진짜 너무 잘 썼기에 가져온, 너무 잘 사용하기에 지겨우실 템들인데 선물로 받았다가 제 돈 주고 샀던 제품이고 공병으로 비웠거나 재구매를 했거나 피부가 너무너무 잘 먹어가지고 혁명적인 나의 인생 쿠션을 찾았다. 그냥 화장실을 무지하게 잘 갑니다. 그냥 게임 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리따입니다. 여러분 이제 삼월도 됐겠다, 마스크도 해제됐겠다, 다들 총알 장전 준비하시고 올영 세일 기다리고 계시죠? 오늘은 제가 공병으로 비웠거나 재구매를 했거나 그리고 너무너무 잘 쓴 찐 재구매 템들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약간 제 영상 오래 본 따개비라면 조금 오늘 <laughs> 영상이 아 너무 뻔하고 지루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봤던 제품들이 나와서 그만큼 저의 찐템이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클렌징, 미백, 영양제, 간식, 색조 등등등 정말 여러분들의 장바구니에 함께 담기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laughs> 벌써 소리가 안 들리죠? 제가 이거 올영 추천템이나 아니면 아무따에 꼭 넣으려고 하나를 남겨놨습니다. 지금 이렇게 생긴 아이인데 이건 여러분 초콜릿 맛이 납니다. 음, 그냥 피부랑 전체적인 건강이 좋아지게 만들어주는 영양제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두 개만 챙겨 먹으면 되는데 그냥 정말 간식처럼 맛이 있어서 계속 손이 가더라고요. 초콜릿 쿠키 맛? 나는 맛있는 영양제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추천드려요. 이것도 처음에는 선물로 받았다가 다시 제 돈 주고 샀던 제품이고, 두 번째로는 지금 이 자리에 없는데 아직 지금 배송 중이더라고요. 그냥 복숭아 맛 젤리예요, 말 그대로. 근데 이것도 비타민을 챙겨줘서 입이 심심할 때 먹으면 맛도 있고 몸도 챙기고, 막 영양제 알약 같은 걸로 삼키면은 조금 힘들잖아요. 제가 아직 그 정도의 <laughs> 간절함이 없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너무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제 영상에서 짜잔! 제가 작년에 구매를 했던 필리밀리 히팅 뷰러입니다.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속눈썹 처진다, 유지가 안 된다 이런 친구들에게는 무조건 사라고 추천을 드리는, 얘만 단독으로 사용하면 좀 곡률이 제 눈이랑 안 맞는 건지 뭔가 이렇게 거미 다리처럼 찌글찌글 되기가 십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랑 아주 찰떡궁합이에요. 제가 요즘에 엄청 잘 쓰고 있는 뷰러인데 키스미 뷰러예요. 뭔가 안정감 있고 쫙 잘 찝힌다 했더니 손잡이가 이렇게 두 겹이라 이걸로 전체적으로 모양을 찝어주고 마지막 부분 위주로 꾹 눌러주면 정말 하루 종일 짱짱하게 속눈썹이 유지가 됩니다. 짜잔! 그 다음은 이제 클렌징 오일인데요. 평소에 나 블랙헤드가 좀 신경 쓰였던 분들, 그리고 건조해가지고 클렌징 할 때마저도 보습을 좀 챙겨주셔야 됐던 분들 있잖아요. 귀차니즘이 심해서 전체 얼굴을 한 번에 씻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린 제품입니다.
마녀공장 퓨어 클렌징 오일. 여러분, 그 블랙헤드랑 모공이 조금 도드라지면은 이 전체 안색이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 환절기잖아요, 여러분. 더 블랙헤드가 막 성을 낼 시기란 말이에요. 악건성 김미연으로서 진짜 화장이 엄청 진한 날은 클렌징 밤을 사용을 해주고, 평소에는 막 화장을 그렇게 그렇게 진하게 하지 않으니까 그럴 때는 클렌징 오일을 꼭 사용해주거든요. 확실히 피부가 잘 맞더라고요. 웬만한 클렌징 오일 유명한 건 제가 다 써봤는데 제가 요즘에 데일리로 정착한 아이템입니다. 처음 사용했을 때는 약간 색깔도 그런데 바비브라운 클렌징 오일이랑 굉장히 비슷하다는 사용감을 느꼈고, 제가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클렌징 오일로 지우고 나서 뭔가 이렇게 잔여감이 남은 것 같고 막 찝찝하시거나 다 안 닦인 것 같은 느낌이 드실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클렌징 폼으로 막 빡빡 문대고 다시 막 지우고 하는 것보다 클렌징 오일로 한 번 더 문질문질해서 피부 속에 있는 노폐물까지 한 번 더 깨끗하게 해주는 게 훨씬 피부에 자극도 안 가고 확실하게 클렌징을 할 수 있다고 해요. 또 팁 두 번째, 오일로 이제 얼굴을 문질문질한 다음에 하얗게 변하잖아요, 여러분. 유화를 식혀주는 물의 온도는 따뜻한 것이 좋습니다. 우리 모공 속에 있던 이 노폐물이 같이 나올 수가 있어요. 정말 맨 마지막 물만 좀 시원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물 온도 꼭 체크해주시고, 팁 세 번째는 어, 블랙헤드가 신경 쓰이는 이 코 쪽 부분 있죠. 메이크업을 다 지워낸 뒤에 한 번 더 펌핑을 해서 롤링을 해서 이 모공 속에 있는 피지랑 노폐물을 제거해 주셔야 돼요. 블랙헤드는 기름이기 때문에 색조 메이크업은 물론이고 미세먼지, 피지, 각질, 그리고 블랙헤드, 화이트헤드까지 정말 한 번에 녹여주는 올인원 클렌징 오일입니다. 저처럼 건조하신 분들도 씻어냈을 때 촉촉하다 이게 느껴지는 클렌징 오일이고, 이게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연속으로 올영 일 위 클렌징 오일이라고 해요, 여러분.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올영 세일로 제가 소개해드린 마녀공장 퓨어 클렌징 오일 올영 단독 기획 세트가 삼백 밀리리터, 오십오 밀리리터, 이십오 밀리리터 추가 증정에, 그러니까 이거 본품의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데 여행용이나 갖고 다니기도 너무 좋게 이렇게 뚜껑도 따로 아예 보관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번 기회에 꼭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추천드릴 제품은 열심히 쓰고 있는 갈락토미 클리어 스킨 토너입니다. 좀 까칠한 피부결이랑 각질 올라오고 이런 게 좀 고민인데, 자극적인 각질 케어라든지 막 스크럽 이런 거보다는 스킨 케어로 흡수를 하면서 적절한 강도로 데일리하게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파하랑 라하가 함유되어 있어서 부드럽게 자극이 없이 그렇게 케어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스킨 토너 겸 닥토로 활용을 해주고 있고, 피부결을 먼저 정리를 해준 뒤에 갈락토미 나이아신 에센스, 피부가 좀 맑고 투명해진다고 해야 되나? 이 안에서부터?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워낙 유명한 미백 기능성 성분이잖아요, 여러분. 그 속에서부터 환해진다고 그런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여기 갈락토미 에센스가 들어있어가지고 발효 여과물이거든요. 옛날에 양조장에서 일하던 나이든 주조사가 진짜 얼굴은 완전 주름 짜글짜글하고 한데 손만 엄청 희고 빤빤했다고 해요. 그게 바로 술의 원료인 이 효모 속에 갈락토미세스 성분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무려 구십칠 퍼센트 함유된 진짜 고농축 에센스여가지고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밖에 없는 제품이에요. 역시나 저랑 너무 잘 맞더라고요. 제가 발효 제품이 워낙 잘 맞는 피부인데 되게 물처럼 좀 주르르 흐르는 제형인데 흡수 탁 시켜주고 같은 라인이라 그런지 너무 궁합도 잘 맞고 이렇게 데일리로 그냥 흡수시키면서 각질을 케어해주니까 피부가 너무너무 잘 먹어가지고 갈락토미세스가 생기랑 맑은 피부를 유지해주고 나이아신아마이드 피부 톤을 투명하게 가꿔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끔 왜 미백 제품들 중에 효과는 좋지만 너무 자극적이라 가지고 데일리로 사용하기 좀 부담스러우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 이거는 자극이 없다 보니까 한 통을 진짜 금방 비우더라고요. 이것도 마녀공장 스테디셀러로 누적 판매량 백이십사만 명을 돌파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처럼 미백, 진짜 약간 밝은 피부 고민이시라면 한번 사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제 그 다음 제품을 뭘 소개해드릴까요? 바로 시루코토 화장솜입니다. 이게 이렇게나 커요. 이게 딱 두 개면 그냥 볼따구에 양쪽에 얹을 수가 있고 얇고 보들보들 자극이 없는 화장솜이에요. 일반 화장솜에 묻히는 것보다도 훨씬 적은 양으로 묻히고, 근데 적은 양으로도 흠뻑 젖으니까 피부에 자극이 덜 가죠. 그래서 굉장히 혁명적인 짜잔! 서머스 이브 데일리 밸런스 페미닌 클렌징 와입스. 그 브랜드한테 선물을 받은 제품이었어요. 너무 잘 사용을 해서 제가 제 돈 주고 사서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낱개 포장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여기 밑에 우리의 소중한 부위를 닦을 수 있는 물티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넓은 물티슈인데 그리고 향도 되게 좋아요. 밖에서 막 찝찝할 때도 있고 화장실을 갔다 오거나 하여튼 뭔가 닦고 싶은데 사실 물티슈라든지 자극적이기도 하고 건강상도 안 좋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거 몇 개 갖고 다니면서 저는 사용하는데 어, 너무 괜찮더라고요. 특히 이거는 여름에 정말 빛을 발하는 제품입니다. 생리할 때도 너무 좋아요. 요거는 어바웃톤 블러 파우더 팩트 페어. 이거는 재구매템이에요. 사실 제 피부에 페어가 밝은데 건성이기 때문에 얼굴 전체에 파우더를 하지 않거든요. 딱 요 부분, 팔자주름 부분 있죠? 뽕긋하게 정말 채워주는 거죠. 약간 양감을. 보이시나요, 여러분?
여기랑 차이가? 가격도 부담이 없고 커버력도 좋고 그냥 나 팩트 좀 그냥 휘뚜루마뚜루 쓰는 거 하나 원한다 하면은 크기도 엄청 작고 완전 추천합니다. 그 다음 이것도 제가 너무 많이 추천을 했던 네이밍 레이어드 핏 쿠션. 작년에 썼던 애고 이게 얼마 전에 새로 깐 애인데 딱 처음 제 얼굴 바른 순간 나의 인생 쿠션을 찾았다. 나 건조하고 피부가 얇고 약간 색상이 예쁜 쿠션을 찾고 싶다? 그리고 내 피부같이 꾸안꾸인 쿠션 원한다 하시면은 그냥 네이미 구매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 제 동생한테도 주고 제 친구한테도 사주고 진짜 혼자서 그냥 막 영업하고 있는 쿠션이거든요. 절대 뜨지 않고 컬러가 너무 예뻐요. 악건성으로서 부족한 점이 없는 그런 쿠션이라고 하면 좋을 것 같고, 이것도 두 번째 통인데 이거는 이제 화장을 다 하고 나서나 아니면 이제 화장하기 전에 처음엔 좀 이렇게 반들반들 하다가 이게 딱 흡수되면서 피부가 겉돌던 애들도 쫙 이렇게 잠재워주거든요. 보이세요, 여러분? 지금 약간 이렇게 반짝반짝 피부가 피부가 좀 잘 뜨고 갈라진 피부를 잠재우고 싶다, 무너지지 않고 좀 오래 가져가고 싶다, 건성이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너무 잘 먹고 좋아하는 요 테일러 푸른 주스도 진짜 좋아하는데 요거 푸른도 좋아해요. 먹으면서도 살을 뺄 수 있는 간식이랄까? 서양 자두예요. 그 말린 건데 그냥 화장실을 무지하게 잘 갑니다. 확실히 이걸 먹으면 화장실을 잘 가서 그런지 배가 홀쭉해져요, 여러분. 이렇게 생겼거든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자두 생각하면 안 되고 맛있어요. 저는 이거 옛날에 어떻게 먹었었냐면 요거트에 넣어가지고 먹었었거든요. 진짜 살이 쫙쫙 빠집니다. 소화도 잘 되고. 얘만 단독으로 먹었던 적이 있거든요. 딴 거 아무것도 안 먹고. 그러니까 또 속이 쓰리더라고요. 이것도 몇 봉지를 제가 사서 먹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신레몬 사탕입니다. 전 좀 신 걸 좋아해요. 이 안에 레몬 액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간식이고, 그 다음 간식 하나 더 추천드리면 짜잔! 허니버터 베이글칩. 근데 이거 워낙 유명해가지고 이건 다들 아시죠? 달고 살찌는 거 먹고 싶으면 요거 드시면 됩니다. 와, 여러분 이거 대박이에요. 오늘은 무슨 일이 있어도 취하고 싶지가 않다. 술 마시기 전에 이거 하나만 쪽 먹고서 드셔보세요. 저번에 이거를 같이 술 마시는 언니가 줘가지고 먼저 먹고 시작을 했거든요. 양주 마시고 소주, 맥주 다 마셔도 취하질 않는 거예요. 그렇게 술을 섞어 마셨는데 다음날이 돼도 머리가 안 아프고 속이 안 쓰리는 거예요. 그래서 와, 얜 찐이다. 술자리도 더 즐겁고 기억도 다 나고 최고더라고요. 원 플러스 원 할 때 사거든요. 하나에 한 이천 원 정도 하는 거죠. 그 값 무조건 이상입니다, 여러분. 새내기 분들 한번 이거 먹고서 미팅 가거나 해보세요. 그 다음 지겨우실 템들인데 왜 꼬질꼬질하네요. 아이디얼 포맨 이거 워터 스프레이 울트라 세팅인데 그냥 내 머리를 원하는 대로 다 만드실 수 있습니다. 얘가 좀 더 분사력이 안개처럼 좀 고르게 돼가지고 이거 사용하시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어요. 그때는 완전 탈색을 했어가지고 머리가 비만 왔다 하면은 다 풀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한번 쫙 풀어주잖아요? 그럼 집에 돌아올 때까지 그대로더라고요. 요 머리를 그냥 뿌린 다음에 내가 원하는 모양대로 이렇게 냅두면 모양이 고정이 됩니다. 보이세요, <laughs> 여러분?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리고 이 워터 스프레이는 심지어 조금 더 좀 강력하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좀 약간 얘는 칙칙 이런 느낌이죠. 얘는 진짜 막 이렇게 돼요. 요거 옛날에 한번 소개한 적 있는데 퍼프지킴이 퓨리 패치. 좀 피부가 예민하고 세균 때문에 여드름 생기는 친구들 있잖아요. 이거는 항균해주는 스티커 패치입니다. 퍼프가 닿는 부분을 깨끗이 닦아준 뒤에 이거 그냥 떼가지고 붙이면 되거든요. 여기에 이제 퍼프를 올렸을 때 항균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완전 완전 추천합니다. 엔트로피 제품인데 브로우 리프트 펌제예요. 저도 하고 뭐 남자친구도 해주고 친구도 해주고 진짜 온갖 사람을 다 해줬었는데 정말 말 그대로 눈썹의 모 결을 살려주는 거예요. 화장을 하시는 분들도 좋고 안 하시는 남성분들도 훨씬 인상이 시원해 보이고 세련돼져요. 눈썹 모가 너무 두꺼우신 분들은 특히나 더더욱 추천드리고요. 이 앞머리를 좀 많이 시원하게 트는 것만으로도 인상 개선이, 눈썹 모가 너무 없으신 분들도 이걸로 결이라도 잘 보이게 해주면 빗기만 해도 그대로 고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안 해보셨으면 꼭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대신 주의할 게 있어요. 제가 이거 눈썹 염색했을 때 해보니까 더 밝아지더라고요, 눈썹. 그래서 눈썹 염색하신 분들이 하면은 아마 조금 더 밝아질 수 있다. 그 다음 제가 약간 구취? <laughs> 구취에 집착하거든요. 구독 취소 누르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올영에 있는 거의 모든 혀클리너 제품을 다 사용을 해봤어요. 근데 그냥 제일 저렴하고 제일 무난한 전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생활도감 건데 이거는 어디 건지 까먹었어요. 이게 생활도감? 그리고 얘는 좀 더 비싼 뭐 헛구역질 안 나는 혀클리너라 해가지고 양쪽으로 하는 건데 오므러지지도 않고 보관하기도 힘들고 그다지 엄청 좋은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이게 제일 무난해요. 이걸로 입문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필리밀리 모공 브러쉬인데 지저분해지고 이래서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샀었는데 이거는 블랙헤드 없앨 때 진짜 좋아요. 아까 클렌징 오일이랑 같이 사용을 하셔도 되고 이렇게 문질문질 하면은 이거 한 이, 삼 일만 사용하셔도 확실히 모공 말끔하게 된 거 보이실 거예요. 근데 모공이 속에를 이렇게 건드리는 거다 보니까 너무 막 빡빡 세게 하잖아요. 제가 그렇게 해봤거든요. 바로 피부 뒤집어지고 자극이 갈 수 있어서 살살살 하시면 피부가 정말 깨끗해집니다. 이제 색조로 진짜 진짜 넘어와 볼게요. 저의 공병템이라기보다는 제 남자친구가 너무너무 잘 써서 얼마 전에 이거 사와봤는데 근데 이게 살짝 색깔이 있어요.
메이크업하고 꾸미는 분 아니시더라도 립밤 정도는 약간 색깔 있는 거 바르시잖아요. 근데 컬러가 되게 심지어 예뻐요. 제 남자친구가 저 처음 만났을 때부터 이거를 사용해서 지금 만난 지 천일이 <laughs> 넘어가는데 계속 사용하고 있어요. 이것만 쓰더라고요. 근데 제가 제 남동생 컬러 립밤 사주는데 그 컬러 립밤이 남성분들이 쓰기에 뭔가 와 진짜 너무 잘 만들었다 이런 립밤 찾기가 정말 쉽지가 않아요. 근데 얘는 엄청 촉촉하고 컬러도 은근히 예뻐요. 남성 완전 전용으로 나온 게 아닌데 오히려 평소에 그냥 립 연하게 챙기고 싶으신 분들 추천드리고, 아 이것도 안 하고 싶었으나 너무 잘 사용하기에 짧게라도 보여드릴게요. 쌍꺼풀 사이사이에 낀다, 섀도우가 뭉친다, 발색이 안 된다. 그냥 이거 한번 발라보세요. 투명이 아니라 연한 컨실러도 약간 섞여있는 듯한 이런 제형이라 내 원래 눈 색깔도 커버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발색도 도와주고 지속력도 높여주는 제품이라 제 눈썹 진짜 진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이 두 개가 브로우 그릴 때 너무 좋더라고요. 이 바닐라코 애쉬 그레이랑 딘토 단테 원바이원 브로우 디파이너. 바닐라코도 컬러를 너무 잘 뽑아서 진짜 계속 손이 가는 제품이고 이걸로 눈썹을 그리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항상. 근데 이 딘토 같은 경우는 그냥 너무 근데 잘 그려지고 엄청 얇은 원기둥처럼 이렇게 타원처럼 생겼어요. 엄청 얇게. 진짜 얇게 잘 그려지고 컬러를 너무 잘 뽑아가지고 진짜 신기한 게 어떤 헤어 컬러에 발라도 다 잘 어울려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로우 두 개고, 그 다음 짜잔, 글리터가 이렇게 네 개가 모여있는데 그 글리터들이 하나하나 다 달라서 진짜 왕 펄떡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반짝반짝. 글리터 진짜 어떻게 안 사랑해. 또 다른 글리터 고른 애들이 이미 소개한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돌리쉬랑 키튼카르마인데 약간 warm tone, cool tone 추천용이긴 한데 둘 다 그냥 너무 예뻐서 사실 그런 가리지 않고 저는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돌리쉬는 코랄 핑크 위에다가 이런 골드 펄이 올라가 있는 애라서 정말 바비 인형같이 될 수 있는 그런 펄이고, 옆에 키튼카르마는 진짜 완전 이 세상의 주인공 나. 샴페인 컬러 베이스에 은빛 펄이 완전 이렇게 그냥 둘 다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찢었다. 홀리카홀리카 제품이거든요. 파츠에 너무 초록색, 청록색 이런 컬러가 있는 것보다는 웜하게 골드나 핑크 이런 게 반짝이는 걸 좋아해요. 얘도 발라볼게요. 붉은 눈화장 했을 때도 얘를 올려도 어색하지 않아요. 제 대학교 때 최애 블러셔. 사실 뭐 웜 톤에게 더 어울리는 따뜻한 핑크긴 한데 진짜 차분하게 완전 고급지고 처발처발해도 예쁜 그런 블러셔였어서 제가 대학생 때 제일 제일 좋아했던 블러셔예요.
그 다음 립스틱으로 데이지크 피치에이드랑 요 에스쁘아 요 립스틱이 제가 광고를 하긴 했었지만 이걸로 바르고 치크 바르고 눈 밑에 살짝 하면은 그냥 게임 끝입니다. 모양 그리기도 좋고 부드럽게 그려지고 그냥 부족한 게 없는. 네 개는 적어도 있었는데 그거 다 친구들도 주고 동생 주고 제가 다 쓰고 사서 쓰고 있어요 지금. 너무 예쁘죠? 이 발렌타인 피치에이드 제가 좋아하는 립 컬러들이에요. 마지막으로 브러쉬 추천드리려고 했는데 안 들어있네요. 필리밀리 이 아이 브러쉬 세트가 딱 초보자분들 입문하기도 좋고 가성비도 좋아서. 그럼 진짜 마지막으로 요거는 제가 이거 핑크 이 번을 샀다가 너무 예뻐서 일 번도 사서 쓰고 있는 페리페라 데이글로리입니다. 가루 타입의 하이라이터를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인데 건성이라 쓰다 보니까 이게 더 예쁜 거야. 약간 핑크빛은 조금 더 티가 나는 느낌이에요. 얘는 조금 더 데일리하게 느낄 수 있는? 보이세요 여러분 빔? 하이라이터 바를 때는 꼭 내 광대보다 살짝 안쪽에 발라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 그럼 광대가 안으로 들어와 보여서 좁아 보입니다 얼굴이. 벚꽃 구경 갈 때 얼굴 이렇게 빔 쏴주면서 가는 거죠. 제가 여러분 너무 말을 많이 해서 기력을 잃은 것 같아요 <laughs> 말하다가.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정말 하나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정말 잘 사용하고 좋아하는 제품들만 소개를 드려봤는데 많은 도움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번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제가 집에 돌아와서 치우려고 봤는데 이거를 추천을 안 했지 뭐예요? 정말 짧게만 <laughs> 정말 짧게만. 어, 난 다크서클이 심하다. 근데 어, 촉촉하게 진짜 안 끼는 다크서클 크림을 원한다. 두 개 중에 하나 구매하시면 됩니다. 두 개 제형이 그냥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그 넘버즈인 토너 크림이랑 얘네랑 되게 비슷해요. 그리고 아이레놀 S 어, 어두운 색 그리고 이 연두 색깔은 좀 더 밝은 색이거든요. 아이레놀 연두색은 동생이 가져가가지고 없는데 이 왼쪽 게 초록 색깔 아이레놀이고 중간 게 샤이샤이샤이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그 연두색은 더 밝아요. 그래서 약간 단계가 요 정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두운 피부톤이거나 이십이 호까지는 요거 초록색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십일 호나 그 이상은 어, 더 밝게 샤이샤이샤이나 아니면은 연두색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